가만히 참 생각해보니 이것은 정말로 참 부도덕한 얘기더구만 이거. 이 다리가 붕괴하는 날에는 서울시는 없다. 이 서울시의 존립에 관한 지금 문제야.
취임 직전에 사고가 나서 취임식도 사실 못 하셨다고 전 들었습니다.
예. 취임식을 못했죠. 그러니까 그날 사고 났다고 하는 것을 알고, 아, 내가 한번 가봐야 되겠다.
예. 예.
아직은 어, 시장이 되기도 전이지만 그래도 시장이 될 사람이 한번 봐야지 안 되겠냐 해서 가봤어요.
네.
어, 가니까 그게 최병렬 어, 이 시장이, 그 현직 시장이죠.
예.
어, 그 와서 뭐라고 얘기, 뭐 하더구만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그러다가 이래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갔어요. 가서 어, 밤 열두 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내가 최병렬 시장한테 그랬어요. 오늘 이 시간부터는 잘 하든 못하든 뭘 하든 내가 책임이야.
나의 책임이다.
어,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게 어떻게 보면은 어, 시장직에 취임을 한 것이었습니다.
음.
그게요. 인계를 받았어요. 가보니까 그때 오백 명 이상이 죽었어요. 그죠? 삼풍백을.
정말 큰 비극이었습니다.
예. 가보니까 그, 어, 서울시의 소방대라 하는 소방대가 전부 동원이 돼가지고 거기 시신 있는, 어, 뭐 오백 명 이상의 시신이 거기 묶여 있었으니까 냄새 나고 뭐, 어, 부분적으로는 뭐 불타고 뭐 이런 게 참 생각도 못하는 처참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.
아이고, 처참했죠. 예.
그때 서울시의 에, 그 직원들과, 아, 그런 분들이 꽤 잘 처리를 했다고 봅니다.
음.
그걸 며칠을 걸리고 뭐 이랬지만은 그 처리를 잘 했어요. 이게 서울시가 이것을, 어, 처리하기 위해서 도대체 며칠을 거기다가, 어, 투입을 했는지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갔어요. 예. 그래서 내가, 어, 이것은, 어, 서울시에서 일어났지만은 꼭 서울시만의 사건은 아니다. 이것은 전국적인 사건이지 어디 서울시만의 사건이냐.
그럼요.
이렇게 돼가지고 그, 그렇게 해요.
그 당시 왜 이렇게 문제가, 그쵸?
그게 결국은 공사가 제대로 잘 안 돼서 그렇게 된 겁니다.
그렇죠.
내가 지시를 하기를 이거 처음서부터 다시 해야 되네. 예. 서울시에서는 그게 아니라 아이 그 고개를 다시 이렇게 이어서 잘 하고 이러면 되지. 그 큰 다리를 어떻게 다시 만드는가. 어. 아니야. 그건 그럴 문제가 아니야. 사람이 이렇게 자꾸 죽는데. 어. 내가 한번 그랬지. 이봐. 이 다리는 똑같은 사람이 설계하고 똑같은 사람이 시공하고 똑같은 사람이 어, 감리하고 이래서 이 다리가 성립이 된 게 아니야.
감리하고.
어떻게 이 다리를 믿고 우리가 어, 마음대로 건너라 그러겠는가. 그런데 에, 이 소위 말하자면 토막, 토목학교라고 하는 학교가 반대를 엄청나게 거세게 하더구만요. 괜찮은 것을 괜히 저렇게 일을 만들어서 저렇게 한다. 가만히 알아보니까 영국에 그런 것을 전문으로 하는 그 이제 회사가 있어요.
예. 그 전반적인 이 대교들을 검토하고 안전성을 검토하는 일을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예, 예. 결론 그 사람들이 어, 내는 결론도 내가 내는 결론하고 똑같더구만요. 예, 이것은 전체를 갈아야 할 다리지, 예, 부분 수정으로 될 것은 아니다.
예. 예. 부분 수정으로 될 문제가 아니다.
이 다리는 어, 한번 뜯어보니까 결국 그 나트가 가야 할 때 나트가 가지 않고, 볼트가 들어가야 할 때 볼트가 들어가지 않고, 또 굉장히 너무 어, 이 몰, 몰, 모래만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 모래의 무게만 해도 어, 능히 다리에 이 저기 다리를 어, 붕괴시킬 만하더라. 어, 우리가 시장이라면은 어, 그 시장 하는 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래서 그걸 좀 다시 했어요.
그러게요. 시장님 아니었으면 성수대교 그냥 수정했다가 또 무너질 뻔했네요.
어, 그렇죠. 그 다음에 난 날려고 한 것이 당산 철교입니다.
예.
예. 그 철교는 자꾸 금이 가요. 예, 그물 가서 그물 그것을 간 것을 막기 위해서 거기도 이제 철에 전지를 대고 거기도 또 이렇게 나트를 가지고 재우고 그러면 그럼 거기는 괜찮지만 그 옆이 또 어, 금이 갑니다. 이것은 언젠가는 어, 이것은 어, 문제가 될 다리지 그냥 놔둘 다리는 아니다.
문제가 된다.
이런 결론을 내가 또 내렸어요.
예.
그런데 여기도 역시 학회가, 그때 학회는 강구조 학회라는 거예요.
에, 그 학회가 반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예. 가만히 참 생각해보니 이것은 정말로 참 부도덕한 얘기더구만 이거. 예. 타봤거든요. 타보니까 아주 기분이 나빠요.
덜컹덜컹덜컹.
어, 그렇게 하고 이저게 에, 그 하여튼 그 다리를 지날 때마다 아주 벌벌 떨려요.
무섭죠.
이 다리가 아, 이 붕괴하는 날에는 서울시는 없다. 그 많은 사람이 그 물속에서 다, 다 죽을 테니까 이 서울시는 어, 이 따라 이 서울시의 존립에 관한 지금 문제야.
예. 그럼요.
에, 그래서 어, 그 다리를 철거를 할 이 것을 결정을 하고,
원칙주의자로 정평이 나셨습니다.
그렇죠. 예, 예.
교수님께서 평생을 사시면서 지켜오신 원칙 일 번을 꼽으라면 그건 무엇인가요?
우선 어, 어, 청렴한 거, 예.
예.
또는 어, 공사구별이 엄격한 거,
예.
어, 이 공물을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쓰지 않는다 하는 이런 원칙, 뭐 그런 것이지. 주로 그 자기의 그 행동이 어, 이 나라에 대해서 부담을 안 준다. 막 그게 원칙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
예. 교수님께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셨으나 좀 어려움을 이길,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교수님만의 주문이 있다면 무엇일까요?
그러니까 어, 사실 그 어, 사람이 산다 하는 것이 고생의 연속이라고도 볼 수 있죠.
고생의 연속이죠.
예, 이를테면 그 사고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네가 네 가지 고생, 예, 생로병사, 예, 팔고라고도 있고요.
고행. 인사. 예.
고생이 이제 많은데 그런 고생이 있는 것은 뭐 그건 부인할 수가 없겠지만은 그 대신에 그 사람한테는 또 낙도 꽤 있는 거 아닙니까? 예. 이를테면 그래서 어 참 낙관적으로 보는 견해에 의하면은 고진감래다. 고생이 다 하게 되면은 단 것이 온다.
그 다음에 뭐 어, 고정이 유락이다. 에, 그 고생 아, 가운데는 낙도 있다.
고생 가운데 낙도 있다.
어, 고생이라고만 자꾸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, 뭐 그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지 뭐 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 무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